Noah knows it. 안녕하세요. The Way Realty 노아입니다. 토론토는 집을 사기에 매력적이란 도시라는 걸 알고 계십니까? 첫 번째 이유, 토론토의 지속적인 인구 증가입니다. 정부 발표에 따르면 올해 캐나다의 신규 이민자는 48만 5천 명, 25년에는 50만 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살고 있는 온타리오주, 그 중에서 토론토는 계속적인 이민자가 유입되었고 성장하고 있는 도시 중 하나입니다. 토론토 다운타운 남쪽으로 온타리오 호수로 막혀 있어서 주로 북쪽, 동쪽, 서쪽 방향으로 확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캐나다는 상속세가 없습니다. 집값이 아무리 천정부지로 올라간다고 해도 상속세 부담이 적다는 것은 가족을 둔 모든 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토론토 부동산 시장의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입니다. 2000년 초중반부터 지금까지 토론토 집값 추세를 고려해보면 꾸준한 우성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집 구매 후 장기적인 몰기지는 당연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집을 매매 시 시세 차익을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주 동안에 집값 상승을 인한 담보대출 가능성에도 매력적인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담보 대출금이 레버리지로 활용하여 본인의 꿈이나 사업 자금 등에도 사용할 수 있으며 이는 향후에 필요한 자금을 추가적으로 마련하는 데도 쉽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신용점수와 소득이 높아도 무담보 대출은 받기 힘들지만 집담보 대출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집을 구입하시고 모기지를 빚으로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상황에 따라 투자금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The Way Realty 중개인 노아와 함께 토론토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며 긍정적으로 투자의 기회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Noah knows it.